일정이 완벽하게 망가졌다. 킥보드 뒷바퀴도 펑크나서 기차도 놓쳤다. 머리를 식히며 곰곰이 생각한다. 안 가면 돈 안 쓰고, 천천히 가면 돈 아끼고, 빠르게 가면 돈 깨진다. 부산역 근처 킥보드 수리점을 발견 후 기차에 킥보드 싣고 부산역을 향한다. 부산 도착 후 펑크난 킥보드 끌고 부평시장에 도착했다. 소문난 돼지국밥. 가게 앞에는 국내산 고기와 재료를 강조하는 글귀가 보인다. 돼지국밥 주문 후 자리에 앉으려는데 테이블 위에 고춧가루 묻은 게 보여 다른 자리로 향했다. 이번 자리는 마모된 건지 흔들흔들거린다. 잠시 마스크 벗으면 오래된 집 냄새가 난다. 국밥이 도착하며 이모가 부추 새우젓 넣고 느끼하면 다대기 넣으라고 하신다. 대답하고 첫 국물. 짭짤하며 칼칼한 맛. 국물이 목끝에 칼칼하게 걸린다. 새우젓 휘젓지만 큰 변화는 없었다. 이모 말도 있으니 부추 넣고 이참에 중면도 넣었다. 그리고 이때부터 국물 맛이 우동 국물처럼 느껴졌고 다대기 푼이 더욱 우동처럼 됐다. 고기는 널찍하게 썬 퍽부살. 고기 양은 적당했고 간혹 부드러운 살점이 있었지만 비율 이 이하라 의미는 없다. 김치와 깍두기는 둘 다 시큼하고 양파절임은 식초 신맛 살짝 나며 신선도 중. 계속해서 나머지를 먹지만 부산국밥로드 치고는 개성이 약한 편. 부산국밥로드에 들었으니 채소 고기가 부드럽고 국물이 맛있을 거라 기대했다. 헌데 국물이야 취향이더라도 고기가 다소 퍽퍽한 편이다. 고기 질감이 원래 이런 걸까, 최근에 바뀐 걸까? 유명도를 생각하면 후자의 무게를 두게 된다. 고기를 곱씹으며 고기가 퍽퍽해진 이유에 대해 생각한다. 안 가면 돈 안 쓰고, 천천히 가면 돈 아끼고, 빠르게 가면 돈 깨진다.
가게가 돈을 안 쓰면 손님도 돈을 안 쓴다. 테이블부터 천천히 신경 써야 손님도 가게를 아끼지 않을까. 계산하고 바깥에 나서니 킥보드 수리점에서 문자가 왔다. 오후 두 시에 오픈. 와, 일정 단디 꼬였네. 다음 국밥을 위해 막연히 감천동을 향하다가 대구 촌놈이 그만 바다에 홀렸다.